네, 지금부터 SH 장기전세 실태 분석 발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참석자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실련 윤순철 사무총장님이십니다. 백인길 경실련 도시개혁센터 이사장님이시, 이사장님이십니다. 김성달 경실련 정책국장님이십니다. 예, 저는 사회를 맡은 윤은주 경실련 도시개혁센터 간사입니다. 참, 먼저 시작하기 전에 포토타임 진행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계속해서 공공주택 실태를 분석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서울시의 공공주택 실태에 대해서 저희가 분석해서 발표하면서 어, 공공주택 정책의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또 개선 사항들에 대해서 제안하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SH, 그 시프트라고도 하죠. 장기전세 주택에 대한 현황을 분석해서 어, 발표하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기자회견의 취지 및 배경에 대해서 윤순철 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장기전세 그 아파트는 지난 삼십일 대 삼십이 대인가요? 그 오세훈 어, 현 시장이죠. 전임시장 하면서 시프트란 걸 만들었죠. 이게 아파트도 공공임대 아파트도 전세로 할 수 있는, 그래서 상당히 그게 지금 어, 성공적으로 이렇게 평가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어, 오세훈 시장도 지난 선거 때 이 장기전세, 이 부동산 주택 이 문제에서 상당히 자신이 강점이 있다로 내세운 게 바로 장기전세 아파트였습니다. 어, 오늘은 저희들이 지금 SH가 국회에 제출했던 SH 장기전세 주택 현황 보고서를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백구 개 단지를 분석을 해봤는데, 에, 결-, 해보니까 이 자산 가치가 되게 낮게 돼 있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뭐 전, 전체적으로 보니까 시세의 한 오분의 일 정도, 시세는 약간 삼십삼 조 좀 자는데 뭐 장부가는 칠 점 오 조도 돼 있는 거죠. 한 오분의 일 정도로 낮게 이제 평가가 돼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이 자산 가치가 되게 저평가가 돼 있는 것은 SH의 자산이 그만큼 적다는 거고, 그렇게 된다면은 공공주택 사업에 이 사업들이 계속 어, 적자 사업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 공공주택을 적극적으로 공급할 수 없는 그런 인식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여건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실제 지금 그래서, 어, 오세훈 시장이 지금 보궐선거 당선되고 나서 여러 가지 재개발, 재건축이든 공급 확대를 하려고 지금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들이 볼 때는, 어, 이 지금 공공택지 사업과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비교해 볼 때, 에, 약간의 좀, 어, 좀 손을 봐야 될 게 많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규제를 완화해서, 어, 주택을 공급한다고 하라고, 그 다음에 일정 부분을 개발이익을 환수해서 임대주택, 공공주택을 늘리겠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 해보면은 SH가 공공택지 사업에 하는 것보다 이 그 공공주택 임대 아파트 물량이 훨씬 작다. 공급이 그렇게 뭐 많지가 않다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매입임대도 사실은 이제 그 서민들 주거 안정을 위해서 매입임대 사업도 확대하고 있는데 이 매입임대는 보통 보면은 아파트 하기보다는 다세대나 이런 주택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SH가 공급하는 아, 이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아파트보다 훨씬 비싸게 지금 비용이 되고 있다. 이런 부분도 좀 나온 것 같고, 그다음에 이 장기 전세는 특징이 이제 주변 시세의 팔십 퍼센트 정도로 지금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보니까 집값이 낮을 때는, 전세가가 낮을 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 전세가가 높아지는 과-, 과정에서는 같이 맞물려서 전세가도 SH 공급, 어, 전세가도 상승하게 돼 있어서 이 문제도 좀 손을 봐야 된다 이렇게 좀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실련이 오늘 주장하고 싶은 것은 이 공공택지, 쉽게 말해서 SH가 아, 토지 수용권, 독, 독점 개발권 그런 삼 대 특권을 가지고 하는 사업들, 공공택지 사업에 있어서는 아, 이 매각을 중단하고 전량 이 공공주택으로 공급할 것이 좀, 아, 그런 서울시의 정책이 필요하지 않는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 최근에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해서 공급을 막 풀겠다 하는데 실제 에, 이 공공주택을 확보하는 물량이 매우 낮습니다. 사실 개발이익 환수가 되게 낮다는 거죠. 이용적률을 되게 높여주면서 그것을 일부를 환수하고 있는 상황인데, 요 부분도 개발 이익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를 저희들이 환수하는 방식에 선제적으로 이 제도가 좀 바뀐 이후에 뭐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나 여러 가지를 논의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이런 부분은 서울시가 아주 그, 그 전향적인 이런 주택 정책으로 좀 이렇게 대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해서 오늘은 SH 그 장기 전세주택의 자산 분석을 저희들이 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오늘 그 분석 자료에 대해서 어, 김성달 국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그 최근에 정부의 공급 확대책이 가시화되고 있고 상계 신도시 사전 청약 물량도 나오고 있고 공공재개발도 가속도 있게 가고 있는데 집값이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대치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가 취임 초 십이억인데 지금 이십이억이 됐고요. 어, 노원구 상계 주공 아파트 같은 경우가 취임 초 사억인데 지금 십억입니다. 도저히 정상적인 집값이 아니라고 봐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그 청와대에서 정책실장을 역임하셨던 어, 분께서는 책을 통해서 또다시 우리나라의 집값 상승이 특수하지 않다, 이런 발언을 하셔서 또 국민들이 느끼는 이 체감과 여전히 좀 괴리가 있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저희가 이렇게 집값이 오를수록 공공주택이라는 게 주택 가격을 조절해주고 서민들에게 주거 안정을 지원해주는 차원에서 공공주택 확대가 매우 절실합니다. 그런데 지금, 어, 정부의 공공주택을 저희가 지금 올해 계속해서 분석해서 발표한 바에 의하면 국민들이 원하는 양질의 공공주택이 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늘지 않고 있느냐 물어보면 공공주택 사업이 적자 사업이기 때문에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한다는 SH 하소연입니다. 그런데 왜 적자 사업으로 얘기하고 있는가? 저희들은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게 공공주택의 가치는 절대적으로 그렇게 낮지 않다라는 겁니다. 경실련이 조사한 십만 채 공공주택 자산은 칠십사조입니다. 저희가 칠십사조로 추정되는 공공주택 자산을 SH는 십이조, 십삼조 정도 오분의 일 수준으로 지금 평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적자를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희가 이해하기가 어렵고, 저희가 이런 분석을 발표한 것에 대해서 SH가 또 해명을 하신 이유가, 해명을 하셨는데 그 내용이 시세로 평가하더라도 부채율은 개선하지만 영업수지는 아무 영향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세요. 부채율이 개선되는 거는 중요합니다. 부채율, 왜냐하면 공공주택을 얘기할 때마다 부채율 때문에 제 사업을 하지 어, 어렵다라는 게 SH의 매번 그 반박의 내용이었거든요. 해명이었거든요. 그치, 솔직히 말해서 공-, SH의 영업이익은 매년 천억 이상이 납니다. 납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천이백억, 이천십구 년에도 천이백억의 영업이익이 났습니다. 하지만 SH는 영업이익을 얘기하지 않고 부채율을 더 많이 얘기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면서 공공주택 사업을 적극적으로 하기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이 현실에서 공공주택부터 그 가치를 좀 제대로 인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보여집니다. 어, 시프트는 앞서 얘기했지만 이천칠 년부터 도입된 장기전세주택입니다. 어, 최장 이십 년까지, 어, 거주할 수가 있고, 어, 연 이, 오 퍼센트 이내로 보증금을 인상할 수가 있습니다. 보증금 책정은 시세의 팔십 퍼센트. 그래서 이천칠 년에 공급된 장지 일 단지 같은 경우가 당시 보증금이 일 점 일억이었습니다. 어, 그렇게 좀 주변 시세보다 낮은 값으로 들어오면서 서민들의 주거 안정에 기여한 바가 있다 어, 보여지고요. 이번에 분석한 건, 어, 저희가 국회를 통해서 제출받아서 시프트는 그럼 과연 얼마에 취득했고 또 얼마로 지금 SH는 장부가로 평가하고 있고 시세는 얼마인가, 어, 그 가치를 저희들도 좀 분석해서 국민들에게 알려드리고자 좀 진행을 했는데요. 어, 보도자료 육 쪽을 보시면 저희가 조사한 시프트는 지금 현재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삼만 이천구백육십사 세대, 약 삼 점 삼만 세대가 공급이 됐습니다. 어, 총 취득가는 팔 점 팔 조, 현재 조사했더니 시세는 삼십삼 점 칠 조로 거의 취득가의 네 배 정도로 상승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지금 SH의 현재 장부가는 어, 칠 점 오조, 취득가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습니다. 호당으로 따지면 한 채당 이 점 칠억에 취득했는데 현재 시세는 십 점 이억이고 SH는 그 장부가 자산을 이 점 삼억으로 취득가보다 낮게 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SH의 이 장부가가 낮게 책정되어 있나 보면은 저희가 이제 장부가를 토지비와 건축비로 나눠서 장부가 자료를 제출받았는데 보니까 토지비는 취득가와 동일하게 잡고 있습니다. 어, 취득한 아파트나 공공주택의 시세가 변한 상황이 토지 가치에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반면 건물은 감가상각을 하고 있습니다. 건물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노후화되면서 가치가 떨어지는데 그것만 반영하다 보니 현재 장부가가 취득가보다도 낮은 상황이 지금 계속 SH의 자산평가에 잡혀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가장 많이 낮게 잡혀있는 경우가 단지로 보면 어, 제일 대규모로 공급이 된 강일 일단 일지구입니다. 천육백육십칠 세대가 공급이 됐는데, 어, 시세는 일 점 칠조 원으로 저희가 조사된 바에 의하면 일 점 칠조 원입니다. 근데 장부가는, 어, 사천억이 채 안 돼서, 어, 일 점 삼조가 축소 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만일 시세대로 자산을 제대로 평가했다면 SH의 그 자산은 지금 현재 SH가 제시하고 있는 자산은 이십육조 정도 됩니다만 저희가 계산한 공공주택 가치가 제대로 들어갔다면 백조 원을 넘을 것이다. 그리고 SH가 지금 공개한 부채는 십칠조가 좀 넘습니다. 당연히 자산이 부채의 다섯 배 정도 되는 게 지금 현재 SH의 주-, 현실이다. 이게 훨씬 더 국민들에게 SH가 건전한 사업을 하고 있다는 걸 알려줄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러면 이 시프트는 어떻게 확보가 되느냐, 두 번째입니다. 어, 보니까 공공택지, 즉 SH가 국민에게 부여받은 삼 대 특권을 활용해서 추진되고 있는 공공택지에서 전체 시프트의 팔십구 퍼센트가 공급되고 있고, 또 하나는 기존 그 도심 내에서 재개발 재건축을 할 때 개발의 환수 조치로 임대주택이 조금 확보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확보된 시프트가 십일 퍼센트, 절대적으로 공공택지에서 시프트가 많이 공급이 되고 있다. 그만큼 이제 공공택지를 제대로 개발해서 공공주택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희는 보여집니다. 또 소유는 누가 소유하고 있느냐 보면은, 어, 대부분의 공공주택을 SH가 소유하고 있지만 시프트는 서울시도 좀 소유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도 소유하고 있고 서울 리츠 삼 호라는 부동산 투자회사가 또 소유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 물량의 팔십오 퍼센트는 SH공사가 취득을 하고 SH는 대부분의 공공택지를 개발해서, 어, 확보한 공공택지형 건설형으로 그 시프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제 서울시는, 어, 전체 시프트의 칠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는데 이걸 확보하는 원인이 앞서 말씀드린 재개발 재건축을 매입해서 서울시가 개발이익 환수 차원에서 사들인 매입 임대가, 아, 사들인 그 아파트를 시프트로 공급하는 경우입니다. 어, 서울리츠 삼 호는 좀 독특합니다. 원래는 공공주택을 SH나 서울시만 고-, 소유하고 있어야 하는데 이 서울리츠 삼 호가, 어, SH 공공주택을 이천사백오십 호를 지금 소유하고 있다. 그걸 이제 공개된 자료에서 저희가 확인을 했는데요. 이거는 이 서울리츠 삼 호는 어, 서울시와 SH가 백 퍼센트 출자해서 설립한 부동산 투자회사입니다. 아, 공공이 다 투자했기 때문에 그 이익에 대해서는 이제 공공으로 환수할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만, 어, 저희가 문제로 보는 점은 왜 투자회사를, 어, 등장시켜서 SH가 시프트를 일로 넘겼느냐입니다. 이 계획이 이천 박근혜 정부 때 이 투자회사가 나오면서, 어, 서울시나 SH로부터 이 장기 전세주택을 사들였는데, 이 사들인 이유가 뭐냐면 주로, 어, 전용 백십사, 즉 대형 면적의 장기 전세주택입니다. 이때 논란이 됐던 게 뭐냐면, 어, 서민 아파트의 백십사라는 거는 적정하지 않다. 이런 주택을 공공주택으로 관리하는 것은 부담이 크다. 오히려 이거는 매각해서 매각 차익을 환수하는 게 낫다. 뭐 이런 논리들이 그때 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투자회사를 만들어서 투자회사가 이십 년간 이 장기전세 운영하다가 임대기간이 끝나면, 어, 매각한다는 방침을 세우고 이 투자회사로 이천사백오십 호가 넘어간 겁니다. 근데 사실은 공공주택을 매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십 년이 끝나면 또 다시 이십 년 제사, 다른 임차인에게 임대할 수 있도록 그 기회를 부여하는 것이 서울시 공공주택 관리 방안으로 남아야 되는 것이 맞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매각하는 것은 다시 재검토되는 것이 맞다 보여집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그 시프트는 저희가 조사했더니 아무래도, 어, 시세가 비싼 강남 재건축 단지에서 공급된 시프트입니다. 어, 제일 시세차, 어, 취득이 상승액이 큰 것은 그 보도자료 팔 쪽에 나온 것처럼 청담 자이, 아크로 리버파크, 래미안 대치팰리스 등 대부분이 강남 재건축 아파트였습니다. 호당 이십억 이상의 시세가 상승해서, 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고요. 단지로는 아무래도 공공택지에서 건설된 대규모 단지들이 많이, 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에서 매입한 시프트 말고도 공공택지에서 건설된 서초 장기전세 같은 경우도, 어, 취득위에 거의 십팔억 정도의 상당히 시-, 어, 많은 시세가 올라서 그만큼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의 집값이 안정화되면 시프트 가격이 이렇게 오르지 않았을 텐데 지금 정부의 집값 대책이, 어, 집값을 올리는 바람에 오히려 지금 시프트 가치도 올라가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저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왜 자꾸 공공주택을 공공택지를 건설해서 확보하면 돼도, 대, 하라고 뭐 SH라는 기업이 있고 독점개발 사업권도 주고 용도 변경권도 주는데 왜 자꾸 이 공공택지로에서는 전량 안 공급하고 일정 부분을 민간에 팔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공공주택 실적을 채우기 위해서 또다시 기존에 있는 도심에 있는 주택을 매입하느냐입니다. 기존에 있는 도심주택을 매입하는 이유는 SH는 당연히 직주 근접이라든지 다양한 소셜 믹스 차원에서라도 얼마든지 하나의 공공주택 확보 수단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저희도 그 부분엔 이견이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매입 가격입니다.
어, 저희 그 보도자료 구 쪽 보시면 장기전세주택은 건설비가 이 점 삼억, 이십 년에 공급된 고덕, 강일, 위례, 마곡, 지금 뭐 시세가 엄청 오른 이 아파트들의 건설가는 이 점 삼억입니다. 호당 평균. 반면 이천이십 년 SH가 사들인 매입임대주택의 평균 가격은 사억이 넘습니다. 두 배 정도가 더 되는 비싼 가격을 그리고 사들이고 있는데, 공공택지는 대부분이 아파트이고 기존 도심에서 사들이는 매입임대는 다세대나 빌라나 연립주택 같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소비자들 선호도로 보더라도 또 이외 개발 이후에 자산가치를 보더라도 아파트가 훨씬 더, 어, 저렴하고 효과적인 공급 확보 수단이 될 수 있는데 지금 그렇지 않은 것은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또 하나가 지금 보증금의 상승입니다. 어, 십 쪽을 보시면 지금 이천칠 년에 시프트가 최초 공급됐을 때 장지 아파트의 경우는 전용 오십구 경우 보증금 일 점 일억이었습니다. 만일 지금 정책대로 이 년에 오 퍼센트씩 인상이 됐다면 현재 이, 이때 입주한 임차인은 지금 현재 일 점 오억 원의, 어, 전세 보증금을 냈을 것으로 저희는 이제 추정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이 장지에, 어, 중간에 임차인이 빠져나가고 새로 공급하는 잠, 새로 임차인을 모집하는 공고가 올라왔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새로 모집할 경우에 보증금은 부담액이 사 점 오억입니다. 현재 그만큼 전월세 가격이 오른 것이 반영이 된다라고 보여지고, 민간에서 공급되는 아파트는 가장 많이 오른 경우는 래미안 퍼스티지입니다. 이천구 년에는 보증금이 삼억이 공급이 됐고 이분들이 지금 꾸준하게 거기서 그 계약을 갱신했다면 사억에서 오억 정도 보증금을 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반면 현재 새로 모집한 임차인에게는 십억의 보증금을 지금 SH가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SH가 얘기하는 건 시세가 오르니까 당연히 이 보증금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계시지만, 이 정책이 서민들을 위해서 공급된다는 취지를 살리려면 보증금도 더 인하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 경실련의 입장에 대해서 백인길 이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뭐 자료 분석한 내용이나 취지에 대해서는 앞에서 우리 총장님하고 국장님 잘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 부분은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정리하는 패턴에서 첨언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이제 주택 가격이 지금 많이 올라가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한번 올라간 주택을 다시 내리게끔, 올라간 주택이 내려오는 경우는 과거 경험을 볼 때 또 주택이란 부동산 가격의 특성을 볼 때 그렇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 어떤 맥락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우리 재개발 재건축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신규, 그러니까 이제 택지 개발해가지고 분양하는 주택들 가격 책정을 보면은 주변 시세를 반영을 해가지고 주변보다도 약간 높게 설정을 해서 분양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규 주택이니까 그렇게 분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렇게 재개발 재건축이나 택지 개발을 통해서 공급되는 어떤 신규 주택이 주변 지역의 주택 가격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주택 가격이 전반적으로 상승을 하는, 그래서 어, 주택 가격 측면에서 본다면 악순환을 되풀이하는 과정들이 지금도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서울시 정책을 보면은 어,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 가지고 용적률 완화를 하면은 주택 공급이 늘어나니까 늘어난 공급량으로, 양으로 인해 가지고 주택 가격이 안정화될 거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제까지 메커니즘을 본다면은 가격을 상승시켜서 안정화시킬 수는 있을 거예요. 가격을 하락시키는 게 아니고, 이런 어떤 맥락을 본다면은 결국 용적, 그 다음 또 용적률 완화를 통해서 뭐 임대주택을 확보하겠다라고 이제 충분한 양의 임대주택을 확보하겠다고 하는데, 뭐 자리에서 발표한 것 봐서 아시겠지만은 사실 공공주택 확보량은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확보된 것은 굉장히 미미했다 하는 것들이 나타나는 것이고요. 결국 이 뭐냐면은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 가지고 용적률 완화시키겠다는 것은 소유주들의 이익을 극대화시켜주는 정책에 불과하다. 결국 그렇게 해서 피해를 보는 건 뭐다? 뭐예요? 주변 지역의 주택 가격이 상승, 다 같이 상승하니까 일반 서민들에게 힘들어질 것이고, 또 집은 깨끗해졌겠죠. 재개발 재건축했으니까. 그렇지만 그 주변 환경, 기반시설이라든지 경관이라든지 이런 어떤 도시 환경은 굉장히 열악해지는 형태로 가게 되거든요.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은 무분별한 이런 제, 완, 그 용적률 완화 정책은 좀 잘못됐다. 결국은 뭐냐면은 이제, 어, 개발이익 환수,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발생한 이익이 어떻게 있고 얼마 정도 되고 거기에 대한 환수에 대해서 좀 더 엄밀하게 검토를 하고 제도 개선을 하고, 그러고 도시 환경에 좀 뭐랄까 재해가 없는 그런 수준에서 용적률 용-, 뭐 완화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거꾸로 가고 있다. 용적률 완화부터 해주고 소유자들 이익을 극대화시켜 놓고 거기서 어떻게 임대주택, 공공주택을 확보할 것이냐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이 좀 잘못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고요. 아까 이제 공공택지도 이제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공공택지에서 사실 대부분의 공공주택들이 확보가 되고 있는데, 지금 뭐 공공택지에서는 대부분 다 또 분양을 한단 말이에요. 분양을 하면서 역시 주변 지역의 주택 가격을 상승시키는 역할밖에 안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공공택지는 매각하지 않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한 행동이고 주변 주택의 가격을 안정시키고 거기에다가 공공주택을 좀 더 확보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은 결국 이게 뭐예요? 공공주택, 물론 이제, 어, 공공주택에서 전세가를 많이 지금 올리는 것도 문제 있지만은 실제 취지대로 전세 가격, 주택의 그 임대 가격을 낮춰준다면은 이게 이제 주변 지역에 결국 뭐예요? 낮은 곳이 있으니까 그, 그 끌어내리는 역할들을 하게 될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 물량이 너무너무 적기 때문에 아직은 미미하지만은 결국 뭐냐면은, 어, 주택 가격 안정, 그 다음에 서민들의 주거 안정 이런 것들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공공주택 물량, 뭐 저희들 생각하기에는 최소 이십 퍼센트, 전체, 전체 주택 재고의 최소 이십 퍼센트는 확보를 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그게 하루아침에 안 될 거니까 좀 장기적인 로드맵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되는데 오히려 거꾸로 뭐 임대주택 하면은 적자다, 뭐하다, 뭐하다 하면서 계속해서 피해가려고만 아주 세-, 생색내기 정도의 어떤 임대주택만 확보하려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 이제 저희들 생각이고요. 결국 이제, 어, 또 그 아까 뭐 그 리츠 이야기를 했었는데 임대주택 사업이 적자라고 해가지고 리츠에 넘기면 어느 리츠가 받아요? 아무리 공공이 백 퍼센트 투자를 했지만은 리츠로 넘어갔다는 것은 임대주택 사업을 통해서 이익이 남는다는 거거든요. 그 이익은 운영 과정에서 이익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결국은 분양을 통해 가지고 이익을 얻게 된다는 것이에요. 아까 그것은 결국 뭐냐면은 그 서울시나 SH가 가지고 있는 공공주택의 자산을 정확하게 평가한다면은 이익 구조라는 거죠. 이익 구조이기 때문에 왜 회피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매, 그 매각하는 것보다도 분양하는 것보다도 이익이 훨씬 덜 나죠. 덜 나니까, 어, 좀 힘들고 하니까 이제 피해 가려고 하는 그런 어떤 정책들을 좀, 음, 그러니까 좀 전환시켜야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제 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아까 그 뭐야 리츠에 있는 임대주택도 분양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마찬가지로, 어, 현재 지금 공급하고 있는 공공주택은 굉장히 소규모 주택들 위주란 말이에요. 이걸 규모를 좀 더 다양화시켜 이십 퍼센트까지 목표를 가져가려면은 규모의 다양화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규모를 다양하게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어떤 로드맵을 가지고 좀 더 이제 적극적으로, 어, 그 이제 공공주택 사업에 뛰어들어야 될 것이다. 결국 이제 자산 가치라든지 아니면은 그 공공주택의 공급으로 인해 가지고 발생하는 어떤 사회적 편익까지도 고려를 한다면은 이는 공공이 정말 적극적으로 해야 될 정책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그 발표 내용 관련해서 질문 있으신 분 계십니까?
네. 아마 온라인에서도 혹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사무국으로 별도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네, 저희 오늘도 좀 많이 강조가 됐지만 저희가 시리즈로 공공주택 실태 분석하면서 계속 확인되는 거는 장기 공공주택 확대가 이제 시민들의 집값 안정과 주거 안정 그리고 시민 자산 증가에도 매우 효과적인 사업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와 SH가 어, 공-, 장기 공공주택 확대를 통해서 서울 시민들의 주거 안정에 기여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어, 촉구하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